자, 이번에는 네 번째 미션입니다. 스토리 네 번째 미션, 뭐 네 번째 스토리라고 볼 수 있겠죠. 메이엠 M6 인데요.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when driving to another city, I didn't notice. 알아차리지 못했어. Speed bump를 몰라서 driving 할 때. 이제 모르겠어요. 일단은 버그가 패치가 많이 돼서 일단 진행하고 있습니다. Please check out front 쇼바 확인해줘요. 왜냐하면 I had an impression in something not right. 옳지 못한 느낌이 확 들었어요. 가다가 bump 그냥 한번 세리 밟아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고쳐줘요. 뭐 이런 문제죠. 아, 저 근데 범퍼만 나간 게 아닌 것 같은데, 아, 어마어마하네요. 일단 요거는 일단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M6. 지금 뭔가 문제가 누가 봐도 뭔가 문제가 많아 보이긴 하는데, 그러니까 원래 그 차량 수리의 정석은 기본, 지금 요거 제가 앞에 부분들은 좀 짧아서 뭐 몇 개 고장 안 나서 빨리빨리 봤는데, 뭐 기본은 여기부터입니다. 기본은 테스트 트랙을 하고, 그 다음에 test path 안에 기계에 그 서스펜션이나 브레이크 잡아주는데 거기 보고, 그 다음에 각종 장비들로 찍어보고, 요번 작품에는 그 점검도가 5개죠. 그 다음부터 이제 다 checking하고 찾으면 몇 개 없어요. 그렇게 찾으면 가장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범퍼에서 범퍼 모르고 그냥 가가지고 다 깨졌다 이 소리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얼만큼 밟았길래 차 괜찮은데 참 느낌이 괜찮아요, 운전이. 자, 이렇게 해서 테스트하면, 테스트 트랙을 달리면 기본적으로 차량 그 데미지가 전반적인 부품에 따른 데미지가 뜹니다. 어떻게? 요렇게 하나 둘 셋. 로딩이 좀 걸려요. 뭐 어쩔 수 없죠. 기다리다 보면 로딩이 끝나겠죠? 로딩이 끝나면 노래가 나오겠죠? 그쵸? 아, 로딩 끝났죠? 자, 역시나 road 쪽 문제가 많네요. 지금 서스펜션이나 브레이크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test path까지 한번 돌려볼게요. test path를 이것도 그 스킬 개방, 지금 제가 이제 스킬이 이제 20레벨까지 올렸는데 여기 뭐 패스 차고랑 이런 거 하다 보면 열려요. 처음에 어씨 난 없는데 하시는 분들 혹시나 있으시면 저처럼 열심히 일하면 돼요. <laughs> 열심히 노가다 하면 된다고. 열심히 노가다 하면 다 벌린다고 이게.
레벨, 아, 이제 진짜 레벨이, 아, 이런 말이 뭐하지만 너무 짜, 진짜. 지금 만 레벨이 지금 50레벨이 지금 뭐 저기 해금 걸려 있는데 저기까지 언제 찍나 싶어요. 진짜 열심히 했는데도 아직 반도 못 찍었는데 뭐 가면 갈수록 레벨이 더 안 찍힐 거 아니야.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, 너무 쪼잔하다. 근데 사실 막상 보면 이게 이런 이제 장인이라고 하죠. 이런 기능공 이런 게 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현실 반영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도 드네요. 자, 일단 바로 리프트를 올려가지고 자, 이 정도 찍고 끝이 아니죠. 여기서 이제 다 찍어봐야죠. 이게 해금이 덜 되면 아직 스킬이 덜 찍히면 없을 수 있어요. 저는 그래도 기본까지는 다 찍어놨기 때문에. 아, 지금 쇼바 두 개가 나갔죠. 양쪽 그 쇼바 자체가 녹이 슬었고 완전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뭐 나머지는 뭐 큰 문제, 앞쪽에 그 라디에이터 쪽이랑 저 밑에 아까 그 쇼바 밑에 쪽 그 로드 쪽이랑 부품이 좀 다 나간 것 같은데, 후방보다는 그 전방 쪽에 거의 대부분 데미지가 앞쪽에 거의 이제 몰빵 되다시피 되어 있네요. 사실 이런 건 사실 이렇게 안 찍어보고 솔직히 말해서 그냥 육안으로 봐도 누가 봐도 저게 작살이 났구나, 저걸 교체해야 됐구나 하는 것만 다 checking해도 다 잡힐 거예요. 그렇지만 혹시나 거의 다 잡혔는데 또 안 나온 것도 있죠. 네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스토리 모드입니다. 스토리 모드. 아, 하나 안 나왔네요. 하나 안 나왔는데 까다 보면 나오겠죠. 계속 까봅시다. 그래도 전문가적인 마인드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실수하면 안 돼. 헤매는 척하면 안 돼. 영상 녹화하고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안 헤매고 한 방에, 한 번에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가 안 나왔는데, 하나가 이거 어디였지? 하나가 어디지? 어딘지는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예요. 당황하지만 않으면 돼요. 언제나 이 당황만 안 하면 다 찾을 수 있거든요. 어차피 까다 보면 나오게 돼 있으니까. 그렇죠? 브레이크 쪽 문제는 없어요. 브레이크는 더 상해야 됩니다. 저 색깔이. 원래 색깔이 좀 더 저기 좀 저런 색깔이라서.
제가 봐도 휠 캡도 문제고 문제없죠. 자, 보통 이런 경우 어디가 문제일까? 하나 나왔거든요. 그렇죠? 아, 하나 나왔네요. 라디에이터 해서 다 나왔죠? 다 나왔으면 뭐다? 이제 요 조립만 하면 돼요. 자, ABS. ABS 아니죠. 이 쇼바 같은 경우는 또 이번 그 작품에, 따로 있어요. 또 하필이면 따로 이 쇼바 묶는 게 따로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 묶어줘야 돼. 스프링이랑 저걸 묶어줘야 돼서 프론트 쪽만 어느 거였죠? 이 쇼바 있죠? 새로 만들어줘야 돼요. 이렇게 두 세트를 삽니다. 혹시나 그 태블릿 그 이제 스킬 찍으신 분들은 태블릿 단축키가 T입니다. T. 혹시나 이런 단축키도 알아야 좀 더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태블릿 단축키는 T라는 거 또 알려드리고 싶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세트 새거 만들고요. 이렇게 원래 핀 돌아가는데 그래픽 이펙트가 없네요. 그죠? 그리고 예전에 분리 안 해놓은 것들 이렇게 하나 더 걸어 놓고 갑니다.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이렇게 해서 조립 하나 우르릉 박으면 되죠. 그리고 드라이브 C DRIV죠. C죠, C 박아주고요. End link A, end link A 하나 더 사야 되겠네요. 하나 더 사고, 밑에 서스펜션 arm, upper suspension arm, lower죠. 이것도 두 개. 이게 스토리 모드를 무조건 그 새 거를 넣어줘야 돼요. 무조건 새 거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뭐 이건 상관없습니다. 부싱은 어차피 이번에 그 교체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부싱까지 새 거 넣어줄 필요는 없어요. 교체 대상인 항목들만 새 제품을 넣어주면 됩니다. 아, 로드랑 없죠?
자, 조립은 원래 조립할 때는 크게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다 찾았기 때문에 이거 뭐 거의 뭐 찾기 게임이라서 end link도 새거 넣어주고요. 쫙 쪼아주면 그쵸? 끝났죠? 이제 내리고요. 내리고 이번에는 라디에이터 교체죠. 라디에이터 A를 교체를 해주고요. 하우징 팬. 자, 이렇게 교체를 하면
Take a moment right here, feeling like it's out gear. Driving towards the sun with a rose and a gun.
하나가 안 했죠?
Feel the wind in my hair, going nowhere, I swear.
하나가 안 됐네요.
Like an outlaw on the run, dangerous but it's so fun.
자, 뭐가 문제일까요? 뭐였죠?
Running, running, no.
팬 housing B. 그죠? 팬 housing B. 이 껍데기 같다는 거네요. <laughs> 라디에이터만 간 게 아니고, 저것도 갔다는 거네요. 그죠? 팬 껍데기도 가서. 자, 이렇게 해서 완료입니다. 이렇게 해서 네 번째인가요? 네 번째 완료입니다.